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세상에서 가장 나쁜 남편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. 제목 그대로 저는 시각장애인 아내와 이혼을 원합니다. 사람들은 저를 냉혈한처럼 봅니다. 장애인 아내를 버리려 한다는 말만 듣고 그 누구도 제 이야기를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저는 1년 동안 아내의 폭언과 분노, 감정 폭발, 그리고 정신적 학대를 견디며 살았습니다. 제 아내는 시각장애인입니다. 희미한 명암만 보일 정도이고 어린 시절 교통사고로 장애를 얻었습니다. 한쪽 다리도 조금 저는 편이고요. 저는 대학생 때 봉사활동에서 처음 아내를 만났습니다. 그땐 굉장히 밝고 당차고 장애를 편견 없이 극복하려는 사람이라 생각했습니다. 시간이 지나 제가 직장을 잡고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라고 고백했고 우리는 1년 연애 후 결혼했습니다. 결혼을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저희 부모님도 반대했었지만 결국 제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했던가요? 결혼을 승낙받았습니다. 저는 그저 사랑이면 충분하다고 믿었죠. 하지만 결혼 후 알았습니다. 아내의 문제는 몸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을요. 아내는 집안의 모든 물건이 정확히 제자리에 있어야 했습니다. 저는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했지만 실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잖아요. 결혼 후 일주일도 안 돼서 아내는 처음 폭발했습니다. 티슈가 원래 두던 자리에 없었다는 이유였습니다. 그 순간 아내는 저에게 쌍욕을 퍼부었습니다. 개만도 못한 인간이라는 말, 귓구멍을 찢어야 한다는 말, 정말 소름 끼쳤습니다. 하지만 저는 아내가 많이 예민하니까 이해하자 스스로를 다독이며 넘어갔습니다. 그 후에도 사소한 이유마다 아내는 한두 시간씩 폭언을 쏟아냈습니다. 저는 아침 6시에 일어나 밥을 하고 퇴근하면 7시에 집에 와서 다시 밥을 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장보고 모든 집안일을 담당했습니다. 아내는 반찬이 내 입맛에 안 맞는 건 날 무시하는 거지? 국이 뜨거운 건 날 괴롭히려는 거지? 이렇게 끝없이 의심했습니다. 저는 정말 숨이 막혔습니다. 결정적인 사건은 김치전을 부치려던 날 일어났습니다. 비 오는 날, 전집 냄새가 너무 나서 집에서 전을 해먹으려 했습니다. 그때 아내가 화장실에서 또 폭발했습니다. 휴지가 없다고요. 저는 불 위에 기름 두른 후라이팬을 둔 채 황급히 휴지를 갖다 주고 다시 싱크대로 갔는데 아내가 제 등 뒤로 휴지를 던졌습니다. 휴지가 후라이팬에 맞고 후라이팬이 뒤집히면서 뜨거운 기름이 사방에 튀었습니다. 저는 발등에 화상을 입었습니다. 하지만 아내는 내가 나를 무시해서 생긴 일 이라며 제 탓을 했습니다. 그 순간 아, 이 사람과는 못 살겠구나 결심했습니다. 제가 이혼 얘기를 꺼내자 아내는 집안의 물건을 부수고 고래처럼 소리를 지르며 난리를 쳤습니다. 저는 그날 다른 방에서 울었습니다. 부모님께도 차마 말하지 못한 채요. 여동생에게 털어놓자 제 스트레스를 듣고 울었고 저희 머리에 이미 원형 탈모가 생긴 걸 알려줬습니다. 여동생이 여자로서 대화를 해보겠다며 저희 집에 한번 왔습니다. 하지만 아내는 신우질한다고 여동생을 욕하며 친정에 전화해 나 데려가달라며 울부짖었습니다. 처가 식구들은 1시간 만에 달려왔고 아내는 그 자리에서도 이혼하겠다며 날뛰었습니다. 저는 장인어른께 그동안의 폭언, 화상사건, 정신적 학대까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. 장인어른도 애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한숨만 쉬셨습니다. 그리고 아내는 친정에서 며칠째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다 아내가 카톡을 보냈습니다. 무릎 꿇고 빌기 전엔 절대 안 간다. 내가 사죄해야 한다. 나는 하나도 잘못 없다. 이런 메시지들만 계속 옵니다. 저는 이제 더 이상 이 결혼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. 이혼을 준비 중인데 사람들은 저를 장애인 버리는 남편이라 욕합니다. 하지만 저는 1년 동안 할 만큼 했다 생각하고 참을 만큼 참았다 생각합니다. 정신적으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. 이제는 정말 알고 싶습니다. 제가 잘못한 건가요? 저는 정말 이혼하면 안 되는 걸까요? 이혼하게 되면 저는 사회적으로 정말 나쁜 사람이 되는 걸까요? 댓글 부탁드립니다.